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경영기술지도사회 14기 차쾌술 경영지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AI가 국가 전략으로 확정되었다. 이를 통해서 AI로 455조의 경제를 창출하고 이로 인해서 우리 국민의 삶의 질을 세계 10위권으로 목표를 하고 있다 하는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끝까지 경청해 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에 클릭하시면은 연말연시는 물론이고 평생 여러분에게 좋은 콘텐츠로 꼭 보답하겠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새해도 여러분이 활기찬 한 해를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AI 국가 전략으로 확정, AI로 455조 경제를 창출해서 삶의 질을 세계 10위를 목표로 한다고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9대 전략과 100대 과제를 공개했습니다. IT 강국에서 인공지능 강국으로 전환하려는 국가적인 정책 전략이 마련되었습니다. 범정부 차원의 100대 실행 과제를 내세워 AI를 통한 경제 효과를 455조 원으로 도모한다는 방침입니다. 정부는 12월 17일 국무회의를 열고 2030년까지 디지털 경제력 세계 3위, AI를 통한 지능화 경제 효과 최대 450조 원 창출, 삶의 질 세계 10위를 목표로 하는 AI 국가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AI 국가 전략은 세계를 선도하는 인공지능 생태계를 구축해서 인공지능을 가장 잘 활용하는 나라, 사람 중심의 인공지능을 구현하는 등의 3대 분야에서 9대 전략을 수립했고 100대 과제로 구성되었습니다. AI 경쟁력 혁신, AI 활용 전면화, AI와 공존이 주요 골자로 결정되었습니다. 지난 10월 문재인 대통령이 밝힌 AI 기본 구상을 시작으로 해서 4차 산업혁명의 결정체인 AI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환기시키고 국가적 역량을 결집하는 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국내 높은 교육 수준과 신기술 수용성, 세계 최고 수준의 ICT 인프라와 반도체 제조 기술 등 AI 시대를 대비할 능력을 갖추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4차 산업혁명위원회와 같은 대통령 직속 기구를 출범해서 세계 최초 5G 상용화, 데이터 산업 및 시스템 반도체 전략 등 그간의 정책적 노력을 더한다는 그런 계획입니다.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로 전국 주요 거점에서 AI 혁신 클러스터를 말하면 구축한다는 전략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AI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데이터, 컴퓨터 파워 같은 산업 핵심 인프라를 키우고 지역별 혁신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것이 AI 국가 전략으로서 아주 높은 어떤 추진 과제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AI 반도체 개발에 1조 원을 투입한다는 또 전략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설계, 미래 투자, 장비 및 공정 등의 AI 신개념 반도체인 PIM을 개발한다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리고는 AI 법 제도를 고치고 스타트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한다는 전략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AI 시대의 기본 이념, 원칙, 역기능을 방지하고 시책 등이 담긴 국가적인 대응 방향을 제시하는 등 기본 법제를 마련하는 작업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유한 AI 국가 전략 확정해서 AI로 455조 경제를 창출한다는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우리나라가 참으로 미래 전략을 AI 중심적인 4차 산업혁명을 성공적으로 잘 수행할 수 있게끔 관련되는 모든 분야에 종사하시는 모든 분들께 이런 걸 위기를 기회로 생각해서 잘 적응하시고 여기에 사업의 어떤 거 말하면 꼭 성공하는 이 분야에서 성공하는 그런 그 팩터를 찾아서 우리가 사업을 일으켜서 미래에 대비하는 우리 모든 분야의 종사자 여러분들이 미래를 꿈꾸고 미래를 대비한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아무쪼록 연말연시 건강하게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도엔 희망찬 새해 경자년을 맞이하셔서 새로운 출발, 새로운 말하면은 희망을 가지고 여러분 사업에 꼭 성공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